와, 짜장면. 미니 쟁반짜장인데 내가 고춧가루 투하했어. 맛있겠어. 와, 진짜 역대급이다. 비주얼 보여드릴게요. 따라다란딴 따라다란. 미니 탕수육. 유자 소스랑 옛날 소스, 유자 소스랑 옛날 소스 선택할 수 있는데 난 옛날 소스 선택했어. 각종 반찬들. 저기 참고로 음료도 있어. 음료도 서비스야. 그리고 이거 짬뽕 국물. 맛있겠다. 세게 세게 비벼볼까? 아, 고르다. 짬뽕 국물 좀 넣을게. 비벼 비벼. 야, 이거 너무 크네. 맛있겠죠? 이렇게 시켰어요. 쟁반짜장이랑 곱빼기. 이거야, 이거. 이렇게 팔아. 먹어보겠습니다.